네, 안녕하십니까. 여한구입니다. 오늘은 어, 이번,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기본계획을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늘은 중앙대학교, 네, 흑석동에 있는 서울 흑석동에 위치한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입니다. 어, 우선은 모집 인원을 한번 분석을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어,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의 특이한 점은요, 수시와 정시의 인원이 열다섯 명, 열다섯 명으로 같고요. 그리고 수시에서도 면접이 없이 서류 백 퍼센트로 뽑고, 사실상 정시에서도 수능 플러스 서류인데요. 이 서류는 네, 뭐 생기부 내용을 기반으로 한 점수 평가가 뭐 수시와 비슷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실질적으로는 둘 다 무실기 내로 입학을 할 수 있는 학교다라는 내용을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시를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면, 아, 간략하게, 간략하게 설명해보면 생기부 플러스 자기소개서 플러스 교사 추천서까지, 아, 네, 요렇게 서류가 들어가고요. 어, 어, 탐구형 인재와 다빈치 인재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네, 창의력을 조금 더 요구하는 네, 다빈치 인재로 해서 수시에서는 뽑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는 가군에 운영이 돼 있고 실기가 없다라는 내용을 꼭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 중앙대학교의 이제 입학전형 기본계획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제가 매번 설명드리지만 지금은 오월 초기 때문에 오월 중순 말 정도가 되면 대학에서 확정 공고를 내게 됩니다. 그러면 각 입학처에 들어가셔서, 각 대학별 입학처에 들어가셔서 꼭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에 네, 입학 전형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중앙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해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체육교육과는 다빈치형 인재 전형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체적인 큰 틀은 똑같지만, 모두 같지만, 근데 대학에서 요구하는 네, 인재상에 따라서 이름을 조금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 놓는데, 요건 헷갈리실 필요가 없어요. 큰 범주로 봤을 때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것처럼 대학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 학교 생활에서 학업 그리고 교내 활동 등을 통해서 네, 어, 균형적으로 성장한 인재를 선발하고 싶다라는 내용들을 정리할 수 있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학교생활 기록부, 두 번째 자기소개서, 그리고 세 번째는 교사 추천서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요, 우선은 제가 지난번 이대 설명을 할 때도, 이제 체육과학부 설명을 할 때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요거 한번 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어, 포털 사이트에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 치시게 되면은요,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체육교육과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중앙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가 네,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어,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꼭 그 관련 학과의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 관련 학과의 어, 내용들을 확인을 하시는 걸 꼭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인재상, 그 대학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어, 우리 학교, 뭐 예를 들면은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에 입학을 해서 이 학생이 어, 이 과정들을 잘 어, 대학의 커리큘럼을 따라서 수업을 잘 듣고 과정을 거쳐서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으로 성장할 수 있냐 없냐와 관련되어 있는 것에 큰 방향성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는 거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학과의 교육 목표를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네, 학과 소개를 보시면은 의와 참을 실천하는 체육 및 스포츠 분야의 글로벌, 글로컬 전문인을 네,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요. 어, 여기 인재상 보시게 되면 어, 이런 인재가 되면은 이제 대학에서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에서 뽑지 않을까요? 유능한 스포츠 실천인, 박식한, 네, 스포츠 창조인, 그리고 열정적인 스포츠 문화인, 네, 요런 인재에 맞게끔 체육교육과 체육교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이 생기부 내용 내에 잘 정리가 되어져 있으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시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 어느 정도의 방향성을 맞춰서 내가 체육교육을 위한 체육교육으로 갈 거다. 내가 스포츠 과학이면 스포츠 과학 쪽으로 갈 거다. 아니면 내가 스포츠 산업이면 스포츠 산업 쪽으로 갈 거다. 어, 아니야, 난 트레이너가 될 거야. 뭐, 어, 아, 나는 보건, 의료, 의학과 관련되어 있는 전문적인 일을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스포츠 의학, 이렇게 해서 방향성을 좀 정하고 가면은 어, 진학에 있어서 수시를 준비함에 있어서 너무너무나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슬라이드로 넘어와서요. 네, 학생부 종합전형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어, 이, 이와 같은 내용들을 생기부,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까지 해서 어, 잘 제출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면 된다라는 내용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는 정시로 넘어올게요. 중앙대학교는 굉장히 심플해요. 왜냐면은 어, 수시에서는 서류 백, 정시에서는 수능이 팔십인데요. 팔십인데 어, 사실상 뭐 거의 뭐 수능이 거의 제일 큰 비율을 차지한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사십 퍼센트, 수학 사십 퍼센트, 그리고 탐구는 두 과목을 반영을 하고요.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을 부여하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요, 체육교육과, 네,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영어는, 네, 보시는 것처럼 뭐 점수가 요렇게 일 등급부터 쭉 해서, 네, 가감점 들어가게 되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에도 예체능 같은 경우 체육, 체육이죠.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 등급까지는, 사 등급까지는 다 십 점 만점이네요. 둘 다 똑같이. 네, 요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서류평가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어, 학생부를 근거로 해서 지원자의 학업, 교내 다양한 활동들, 체육 과목의 성취도, 네, 체육 과목의 성취도, 체육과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활동과 우수성을 발전할 수 있는 걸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류평가는 정시에서, 수능에 있어서, 정시에 있어서, 어, 그 서류평가 같은 경우에는 생기부를 약간 수시 느낌으로 평가를 해서 점수를 낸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앙대학교는 좀 정리하기가 되게 간단하고 심플한 것 같아요. 수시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중심이 되어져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준비되어 있고 열다섯 명을 뽑으며 생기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가 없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올해까지는 교사 추천서를 제출하고, 중요한 건 수능 백 퍼센트 서, 아, 아, 죄송합니다. 수시 백 퍼센트, 서류 백 퍼센트로 뽑기 때문에 면접이 없다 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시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 중심이에요. 열다섯 명 동일하게 뽑고요. 네, 국수영탐 모두 다 들어가고 한국사까지 꼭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능이 팔십 퍼센트, 그 서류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는데 이 서류는 수시에서처럼 네, 종합적으로 네, 어, 생기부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평가를 한다. 그리고 실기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 어, 종합적으로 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 수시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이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고요. 어, 내신 성적 기, 내신 성적만으로 봤을 때에는 일반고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 제자들이 합격한 걸 보면 일 등급 중반대에서 후반대에 있는 학생들이 합격을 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뭐 자기소개, 그 내신 성적 이외에도 자기소개서라든지 생기부 내용이라든지 뭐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체육 교육과 관련돼 있는 방향성을 잡고 어 학종을 수시에서 학종을 준비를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시는요, 수능 중심으로 해서 뽑기 때문에 어 지금 입학한 학생들의 대략적인 데이터를 보게 되면 수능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 등급에서 전체 평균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어 보통 한 일 등급 중반, 후반대? 한 일 점 칠, 네, 일 점 팔 요 정도의 수능 퍼센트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백분위로도 계산을 해도 일 등급 후반이어서 뭐 구십육 퍼센트, 육 퍼센트 요 정도의 점수대를 보이는 것으로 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에 합격을 하고 싶은 학생들은, 어, 입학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네, 수시의 경우에는 내신 성적 플러스 다양한 비교과들을 잘 준비를 하고 자기소개서까지 잘 써서 준비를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고요. 어, 수능으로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전교과, 국수영, 탐구, 한국사까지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 성적을 최대한 잘 받아서 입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중앙대학교 체육교육과 입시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